최근 언론은 비밀 열애 중인 트로트 가수 장민호와 다섯 살 연상 여자친구는 오는 삼월 결혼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언론에 따르면 이 커플은 친한 지인들에게 결혼 날짜가 정해졌다는 것을 알리며 결혼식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 장민호 소속사 호엔터테인먼트는 두 사람이 인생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하려 한다라며 양가 친지들만 모시고 오는 삼월 비공개로 결혼식을 진행한다. 두 사람의 앞날에 많은 축복과 격려 부탁드린다라고 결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커플의 결혼식은 오는 삼월 십구일 서울 한 교회에서 비공개로 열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발표에 네티즌들은 비밀 예비 신부의 정체에 대해 매우 궁금해했습니다. 가수 장민호와 여자친구는 지인의 소개로 만나 연인으로 발전해왔으며 결국 백년가약을 맺게 됐습니다. 두 사람은 비슷한 취미를 가지고 있고 여러 번 놀러간 후 정이 들었습니다. 장민호의 절친이자 동료인 가수 금잔디는 쉽게 깨지는 관계가 아니면 스케줄 바쁘지만 이 덕분에 서로를 더 사랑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장민호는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이자 엠씨입니다. 노래뿐 아니라 댄스 실력, 예능감, 퍼포먼스, 무대 매너를 다 갖췄다고 평가받았습니다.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최종 육 위를 차지한 이후 긴 무명생활을 청산하고 데뷔 이십사 년 만에 전성기를 맞아 큰 인기를 누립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포브스코리아 선정 파워 셀러브리티 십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 방송 이후 장민호는 방송 출연이 많아지면서 재치있는 입담과 뛰어난 예능감을 시청자들에 선보이며 예능 치트키로도 활약하게 됩니다. 또한 미스터트롯 이후 다양한 제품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면서 이천이십 미터 방송 광고 페스티벌 씨에프 스타상 신인 수상자로도 선정되었습니다. 여기서 시청하고 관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가장 최신 핫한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